故 송재림을 기억하며 사랑받은 배우의 작품과 유산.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소식은 팬들과 연예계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1985년생으로 연기 경력의 절정을 맞이한 듯 보였던 송재림이 예기치 못한 이별을 선택한 배경은 많은 사람들에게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그가 SNS에 남긴 짧고도 의미심장한 메시지, 긴 여행 시작은 단순한 작별 인사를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품고 있는 듯합니다. 과연 그는 어떤 이유로 이 길을 떠나게 된 것일까요? 그의 생애와 경력, 그리고 남긴 작품들을 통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는 시도는 그의 팬들과 동료들, 그리고 언론 모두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송재림은 드라마와 영화 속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연기에는 언제나 깊은 몰입과 감정의 농도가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그는 때론 냉혹한 인물로, 때론 따뜻하고 유머러스한 캐릭터로 변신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왔습니다. 이러한 그의 연기력은 마치 팬들에게 진정성을 보여주는 창과도 같았으며 팬들은 그의 연기를 통해 위로와 공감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표현했던 캐릭터들의 내면에는 종종 고독과 갈등이 깃들어 있었으며 팬들은 그것이 송재림 본인의 삶과도 연결된 것이 아닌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는 과연 그가 연기한 인물들의 감정을 진정으로 경험했던 걸까요? 긴 여행 시작이라는 송재림의 마지막 메시지는 단순한 작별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팬들과 동료들은 이 짧은 문장에서 그가 진정으로 무엇을 표현하고자 했는지 파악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그가 여행이라는 단어를 선택한 것은 마치 모든 삶의 무게를 내려놓고 먼 곳으로 떠나겠다는 암시처럼 보였으며 이 여운은 의도적으로 남겨진 것인지 아니면 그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감정의 일부였는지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이 오갑니다. 첫 번째 해석은 그가 깊은 고독 속에서 느꼈을 감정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연기와 삶에서 스스로에게 많은 기대와 압박을 부여했던 배우였습니다. 송재림은 대중 앞에서 웃으며 연기를 펼쳤지만 그가 겪었을 내면의 상처와 피로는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긴 여행이란 표현 속에서 그는 고통과 슬픔의 끝을 넘어 자신을 해방시키고 싶어 했던 것은 아닌지 팬들은 그가 평소에 억누르고 있던 고독감과 압박이 결코 사라지지 않았음을 짐작합니다. 마치 그가 오랫동안 버티다 내려놓고 싶은 무게였을 수 있다는 생각을 던져줍니다. 다른 해석으로 송재림이 마지막으로 남긴 이 말은 그가 평생 갈망했던 자유를 상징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에게 연예계는 대중과 소통하는 장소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언제나 주목받고 기대를 져야 하는 구속의 장소였을지 모릅니다.
그는 늘 자유롭고 자신만의 세계를 꿈꿨지만 그 바람과는 반대로 더 큰 기대와 압박 속에 살아왔습니다. 긴 여행은 그가 삶의 무대에서 내려와 진정한 자신을 찾고자 한 자유의 선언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긴 여행이라는 표현에는 그가 평생에 걸쳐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한 갈등과 결심이 담겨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가 경험한 삶의 무게와 고통은 단순히 극복할 수 없는 무거운 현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주변 사람들조차 알지 못했던 내면의 고통이 그를 그토록 짓눌렀고 그의 마지막 메시지에 이 모든 복잡한 감정들이 응축되어 담겼다는 생각이 팬들 사이에서 떠오릅니다. 이렇듯 송재림의 긴 여행 시작은 단순히 한 배우가 남긴 마지막 글이 아니라 그가 생애를 통해 경험한 삶의 단면을 그대로 담고 있는 듯합니다. 팬들과 동료들은 그의 마지막 메시지를 곱씹으며 그가 표현하고자 했던 무언의 외침을 해석해보려 애쓰고 있으며 송재림이 느꼈던 압박과 갈망에 깊이 공감하며 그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주변 사람들은 그가 항상 유쾌하고 따뜻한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동료들과 친근하게 지내며 팬들과도 소통을 이어갔지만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던 고독이 자리 잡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유명인이자 배우로서의 삶은 외로운 싸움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연예계의 화려한 무대 뒤에는 언제나 철저한 경쟁과 압박이 자리하고 있으며 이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고통일 수 있습니다. 팬들에게 웃음을 주고자 했던 송재림의 밝은 모습 뒤에는 아무에게도 보여줄 수 없는 외로움과 무거운 책임감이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가 느꼈을 압박과 고독은 그가 연기했던 캐릭터들 속에서 투영되어 왔으며 이제는 그 모든 것이 이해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송재림은 그의 작품 속에서 다양하고도 깊이 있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드라마 해를 품은 달에서의 무사 김재훈, 우리 결혼했어요에서의 로맨틱한 남편 역할 등 그가 연기한 캐릭터들은 각기 다른 모습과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캐릭터들을 통해 다양한 감정을 경험했고 그의 연기에 숨겨진 진심을 느꼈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히 연출된 모습이 아닌 삶의 고통과 즐거움을 온전히 담아낸 표현이었기에 팬들에게 더욱 진정성 있게 다가왔습니다. 이제 그의 작품들은 단순한 연기 이상의 유산이 되었습니다. 그는 배우로서의 한계를 뛰어넘어 자신의 감정과 삶의 단면을 대중과 나눈 것과 같았습니다. 송재림의 연기는 곧 그의 삶을 반영한 것이었으며 그가 남긴 작품들 속에는 그의 인생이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작품을 다시 마주할 때마다 팬들은 송재림이 남긴 메시지를 되새기며 그가 살아온 길을 떠올릴 것입니다. 송재림의 이별 소식은 그에 대한 끝없는 질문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왜 그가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그리고 무엇이 그를 그렇게 힘들게 했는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의 생애 마지막 순간에 남긴 긴 여행 시작이라는 말은 그가 홀로 지냈던 고독과 힘든 순간들을 암시하는 것 같지만 아무도 그 진실을 온전히 알 수는 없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의 유산으로 남은 작품들과 팬들의 기억 속에 자리할 그의 모습뿐입니다. 송재림은 떠났지만 그의 팬들은 그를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그의 연기와 삶에서 받은 위로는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남아 그의 부재를 더욱 아프게 합니다. 팬들은 그가 마지막으로 전한 인사를 기억하며 그의 삶과 예술 속에서 얻은 감동을 소중히 간직할 것입니다. 송재림은 이제 더 이상 새로운 무대에 서지 않겠지만 그의 존재와 그가 남긴 유산은 팬들에게 언제까지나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비보가 전해지자 언론과 대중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각종 매체는 일제히 그를 추모하며 이번 사건의 배경을 추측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떠났는가? 라는 질문이 뉴스와 SNS에서 끊임없이 제기되었고, 특히 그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 긴 여행 시작에 대해 다양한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물론 그의 동료들 역시 송재림의 선택에 큰 안타까움을 표하며 그의 삶과 커리어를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몇몇 언론은 송재림의 연기 인생을 조명하며 그가 대중에게 끼친 영향을 부각했습니다. 그가 맡았던 다양한 캐릭터와 작품 속 모습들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의 독특한 연기 스타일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그의 갑작스러운 이별은 대중에게 더욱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송재림의 마지막 메시지와 그의 유서에 담긴 뜻을 해석하려는 기사들도 이어졌습니다. 일부 매체는 그가 연예계에서 느꼈을 압박과 부담을 언급하며 그의 내면에 숨겨진 고통이 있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또 다른 언론은 송재림이 최근 출연했던 작품과 그의 연기 활동을 분석하며 그의 마지막 작품이 남긴 여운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송재림의 죽음을 계기로 정신건강과 연예인들의 스트레스 관리 문제에 대한 논의가 다시금 주목받았습니다. 여러 매체는 송재림의 비극적인 선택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에 대해 논평하며 연예계 내부의 환경 개선과 정신건강 문제 해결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그를 향한 애정과 안타까움으로 가득 차 있으며 송재림이 남긴 유산과 그의 여운이 앞으로도 오래 기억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